자, 위메프는 하루가 아니라 총 판매 가능 개수가 10,000개고요. 등록할 수 있는 가능 개수가 제한이 없어요. 그래서 한꺼번에 위메프 회원가입 딱 하셨다. 그럼 10,000개 팍 넣어놓는 거예요, 사장님. 무조건. 상품은 많을수록 좋아요. 10,000개 넣어놓으시고 일주일 됐는데 한 개도 안 팔렸어요. 일주? 2주 됐는데 한 개도 안 팔렸어요. 싹 내리고 다시 또 10,000개 등록하세요. 네. 그리고 수수료는 최대 17%입니다. 제휴 채널을 추가했을 때 17%고요. 자, 위메프의 아주 아주 큰 특징이 있습니다. 배송비 정책이 고정돼 있어요. 이게 굉장히 특이한 특징이에요. 다른 마켓들은 이런 데가 없거든요. 위메프는요, 배송비가 무료 배송이 있고요. 2,000원 배송비 없어요. 1,500원 없어요. 2,500원. 그리고 2,800원 없습니다. 2,800원을 등록하시면 3,000원 등록되십니다. 3,500원이 없어요. 아까 저랑 같이 보셨을 때 11번가 제가 등록할 때 반품 배송비 3,600원짜리 있었죠, 사장님. 그거 그대로 위메프 등록하면 얼마로 등록되냐면요. 반품 배송비 5,500원으로 등록돼요. 그래서 위메프는 3,000원이 있고 3,500원 없어요. 그냥 5,500원 바로 넘어가요. 그리고 8,000원, 그리고 9,600원, 그리고 10,000원, 그 다음부터는 15,000원, 20,000원, 25,000원, 30,000원, 35,000원 줄줄줄줄 넘어갑니다. 그래서 사장님, 위메프를 하실 때는 그냥 DB 받을 때 무조건 다 받으시는 게 아니고 3,000원 이하인 상품은 DB를 받아서 오너클랜에 있는 배송비 정책으로 그냥 등록하시고 3,001원, 그러니까 배송비가 3,001원 이상인 상품은 무료 배송으로 등록하시는 게 훨씬 낫겠죠. 그쵸? 그래야지만 고객들이, 제가 만약에 양말 10개 세트가 있어요. 그게 한 10,000원 해요. 그래서 그거를 살려 그래. 근데 10개 세트라서 이게 오너클랜에서 만약에 오너클랜 공급사가 3,500원으로 등록한 상품이에요, 배송비를. 그러면 이 상품은요, 판가가 10,000원인데 배송비가 5,500원이라는 얘기예요. 안 사겠죠. 저라면 안 사요. 5,500원짜리 상품. 그렇죠? 그래서 사장님들이 위메프 등록할 때는 DB를 받을 때 3,000원, 배송비 3,000원 이하인 상품 받아서 그냥 기본값, 오너클랜이 가지고 있는 기본 배송비로 등록을 하시는 게 필요하고, 왜 이거로 등록하라고 하냐면요. 아니, 모든 상품을 다 무료 배송하면 되잖아요. 가능하시죠? 하지만 위메프가 잘 팔리는 상품들이 패션 잡화나 패션 생활 잡화들이 많아요. 그리고 위메프가 좀 저렴한 상품들 잘 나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상품들은 복수 구매가 많아요. 옵션을 다양한 거래서 여러 개를 구매하는 건들이 굉장히 많고, 패션 잡화가 잘 팔리잖아요. 패션 잡화는 만약에 스카프, 이제 봄이잖아요. 봄에 스카프 많이 팔릴 거란 말이에요. 스카프 하나 사겠어요? 저렴한 거?
이 색깔 저 색깔 요 색깔 다 산단 말이에요. 그러면 복수구매에 배송비가 하나가 붙어야 고객이 사지. 복수구매에 배송비가 다 하나하나 무료 배송이야. 1,000원짜리 상품에 무료 배송으로 등록해서 이 상품이 4,000원이에요. 그러면 3개 사시겠어요? 안 사죠. 1,000원짜리 3개 사요. 3,000원에 배송비 3,000원 붙는 걸 사겠죠. 그래서 사장님들께 권장드리는 바는 DB를 받으실 때 이렇게 나눠서 DB를 받고 나눠서 등록해 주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절대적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어느 마켓이나 절대적인 건 없어요. 저희가 안내드리는 건 다만 저희가 직접 마켓을 운영해 보고 또 저희 입주사 많은 사장님들 그리고 저희 강사들 다 각각의 마켓을 운영하고 또 어떻게 운영하시는지 서로 간의 피드백을 받아보면서 조금 더 나은 방법을 저희가 안내 드리는 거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등록을 해주시면 위메프도 잘 공략하실 수 있고요. 저랑 같이 한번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록을 하기에 앞서 여기도 기본값이 있어요. 배송 정보 관리를 필수적으로 입력을 해줘야만 상품을 등록하실 수가 있거든요. 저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위메프 들어가 볼게요. 위메프 파트너 2.0 들어가시면 상품 클릭하시고 배송 정보 관리 클릭하시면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배송 정보 관리가 나옵니다. 여기에 보시면요. 밑에 있는 배송지 256, 255, 254, 253, 252는 뭐냐면요. 사장님이 다팔자로 상품을 등록할 때 다양한 배송 정책으로 등록하기 때문에 그것들이 그냥 자동으로 여기에 생성이 되는 거예요. 이거 제가 만든 게 아니에요. 자동 생성 값이에요. 그래서 이걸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2,500원, 다음 3,000원, 그리고 5,500원이라는 게 확인이 돼요. 보세요. 없죠? 9,600원. 이렇게 배송비가 설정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자동으로 생성이 되기 때문에 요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 기본값만 하나 만들어 놓으면 왜 기본값을 굳이 넣어요? 왜 넣냐면요. 요 밑에 출고지 회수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넣을 수밖에 없어요. 자, 기본값 하나 만들어 보면요. 자, 그냥 배송 정보만 아무거나 하세요. 전개 2,500원짜리 하나 했는데 이거 했다고 모든 상품 2,500원 등록되는 거 절대 아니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편하신 거 하나 하시면 돼요. 무료 배송으로 하셔도 되고요. 자, 택배사, 일반 택배 배송, 택배사 선택 안 함으로 하시는 겁니다. 천천히 볼게요. 배송비는 저는 유료 배송했고요. 배송비 2,500원 했습니다. 수량별 차등 설정 안 했어요. 배송 가능 지역은 전국이고요. 도서상간 제주는 3,000원, 도서 저는 5,000원 했어요. 이거는 도서상간 비용이니까 사장님 뭐 4,000원, 6,000원 하셔도 돼요.
배송비 결제 방식 선결제. 네. 그리고 사용 여부 사용하시면 돼요. 유료 배송이니까 선결제였죠? 반품 교환 배송비 저는 3,000원으로 등록했습니다. 이거로 등록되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이거는 기본값이에요. 말 그대로. 출고지 주소 검색하셔서 사장님이 가지고 있는 주소지 넣어서 주소 검색하셔서 주소 넣으시면 되고요. 회수지도 주소 검색하셔서 넣으시면 돼요. 자, 다만 위메프가 조금 위험한 게 하나 있죠. 자동 회수. 위메프는 자동 회수가 되는 마켓 중에 하나예요. 근데 자동 회수를 전화로 해지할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요새 상담원들이 잘 안 해주는 추세라고 들었어요. 저는 자동 회수가 해지가 되어 있으나 자동 회수 해지 요새는 잘 안 해준다는 얘기가 많이 들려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어디로 오느냐? 내 주소로 와요. 그래서 혹여나 픽 택배로 반품이 들어왔는데 홈픽 택배가 써 있고 홈픽 택배 번호가 딱 있다. 홈픽 택배를 아무튼 홈픽이라는 택배가 떠 있다. 반품에. 그러면 사장님은 어떻게 하냐면요. 위메프에 전화하지 말고 홈픽에 전화해야 돼요. 홈픽에. 홈픽에 전화해서 그 사람 주문번호 불러주고 위메프에서 자동 회수가 걸렸는데 수치가 틀려서 이거 취소해 주셔야 되겠다. 그렇게 통화하셔서 취소를 해주시고 고객한테도 홈픽으로 회수 온다 그러면 물건 보내지 마시라는 안내 한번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상담원한테도 전화하셔서 이거 회수지가 틀려서 자동 회수하면 안 된다고 자동 회수 해지해달라고 통화 한번 하셔도 좋고요. 무조건 안 해준다, 무조건 해준다는 아니더라고요. 누군가는 되고 누군가는 안 돼서 사장님들도 상담원한테 먼저 통화하셔서 자동 회수 해지는 처음부터 요청을 한번 해놓으시는 걸 권장을 드릴게요. 자, 다음 넘어갈게요. 자주 사용하는 출고 기한은 뭐 3일 내, 2일 내 발송 이렇게 해주셔도 되겠죠? 안심번호 서비스 노출, 안심번호 서비스 사용하는 거 노출해 주셔도 되고 무조건 기본 배송 방법으로 설정은 체크하셔야만 상품이 등록이 되신다는 거 참고해 주세요. 수정까지 하시면 저는 수정이지만 사장님들은 등록이겠죠. 배송정보관리 이렇게 기본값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팔자에서 등록이 가능하세요. 자, 다팔자 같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다팔자 위메프 추가도 상점관리 동일합니다. 위메프는 어떻게 하느냐? 밑에 API 보는 방법 있죠. 위메프 보는 방법도 간단해요. 위메프는 위메프 쓰시고 아이콘 위메프 선택하시고 별칭 위메프 쓰시고 대표 아이디 클릭하시고 API를 어디서 보느냐? 제가 그냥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거 진짜 간단해요. 여기 보시면 이름 있어요. 내 마켓 이름을 살짝 커서를 대기만 하면 정보 수정이 이렇게 뜹니다. 정보 수정 클릭, 비밀번호 넣어주시고 확인.
맨 밑에 있어요. API 연동 정보. 그래서 오너클랜을 선택해 주셔야 돼요. 다시 말해서 이거는 뭐냐? 아까 11번가는 오픈 API라고 하죠. 오픈 API. 어느 솔루션이든 동일한 API를 쓰는 거예요. 그걸 오픈 API라고 해요. 위메프는 대행사를 선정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행사를 바꾸실 때는 만약에 나는 뭐 다른 거, 나는 뭐 다른 게 어디 있을까요? 네, 뭐 다른 거, 나는 이셀러스로 하면 이셀러스로 하고 인증키 발급을 다시 하셔야 돼요. 저희는 오너클랜이죠. 인증키 발급을 누르시면 이렇게 인증키 발급되고요. 인증키를 더블 클릭하시면 전체 선택, 컨트롤 C 복사하시고 다팔자에 들어가셔서 아까 상점관리에 있는 위메프의 대표 아이디 체크하시고 API 누시고 API 붙여놓으시고 확인을 클릭하시면 위메프도 상점이 추가가 되십니다.